오늘도 값없이 베풀어 주시는 하나님의 끝없는 은혜를 누리며 승리하는 꿈미래 모든 분들이 되기를 소망합니다. 시편 119편에는요, 계속해서 네 가지의 이야기가 반복돼서 나오고 있습니다. 하나님의 율법에 대한 찬양, 또 그 율법을 항상 묵상하며 지키겠다라고 하는 시인의 고백, 하나님의 율법을 무시하고 경건한 사람들을 억압하는 사람들의 악행, 그러한 상황 가운데서도 시인은 계속해서 하나님의 말씀을 지키겠다라고 하는 그런 기도인 거죠. 시인이 하나님의 율법을 따라 공의와 정의를 행하는데 그것을 못마땅하게 여기고 시인을 계속해서 힘들게 어렵게 괴롭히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그들은 주님의 법을 짓밟아 버렸고 경건한 사람들을 억압합니다. 시인은 그러한 상황 가운데 원망하거나 절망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 도움을 청하지요. 악한 자들로부터 억압을 당하는 그 상황 가운데 시인이 하는 것은 하나님께 모든 상황들을 고백하고 또 그 가운데 자신이 그 모든 것들을 이겨낼 수 있도록 힘을 달라고 합니다. 그들의 악행에 대해서 분명하게 고발하지만 그 어려움을 이겨낼 수 있게 달라고 하나님께 기도하는 거지요. 말씀에 따라 살다 보면 때로는 혼자 남겨진 것 같은 그러한 생각이 들 때가 있어요. 그래서 어떤 때는 자괴감이 들 때가 있죠. 내가 지금 뭐 하는 건가? 그렇게 하나님의 말씀을 믿고 따랐는데, 지키기 위해서 노력했는데 세상은 바뀌지도 않고 오히려 더 어려움만 생기는 그러한 상황에 처할 때도 있습니다. 하지만 그 가운데서 시인이 하나님의 말씀, 그 율례를 놓지 않고 끝까지 지켰던 이유는 하나님께서 약속한 것을 분명하게 지키시는 분이라고 하는 것을 그가 알았기 때문이에요. 그가 체험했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그 말씀을 믿고 기다린 거죠. 아무리 힘들고 어려운 상황에 처해 있다 하더라도 그는 삶의 기준을 바꾸지 않습니다. 왜냐하면 세상의 어떠한 힘도 또 어떠한 물질을 다 모은다 하더라도 하나님의 놀라운 능력 앞에서는 아무것도 아니기 때문인 거지요. 욥에 대한 이야기를 우리가 잘 알고 있죠. 욥은 참 의로운 사람이었어요. 하나님의 말씀대로 살아가기 위해서 힘썼던 사람이죠. 그런데 왜 그렇게 자기에게 어려움이 닥쳐오는지 전혀 모르는 상황 가운데 처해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베풀어 주셨던 모든 것이 다 사라져버리고 말았어요. 왜 그러한 일이 벌어졌는지도 모르고 있는 그 상황 가운데 마지막에 가서야 하나님께서 그에게 하나님의 뜻을 알려주시죠. 그가 왜 그렇게 어려움을 겪었는지에 대해서 말씀해 주시는 것이 아니라 주변에 있는 모든 것들을 통해서 하나님의 아름다운 뜻이 있는 것을 깨닫게 해 주셨습니다. 하나님이 만드신 아름다운 세계를 보면서 하나님의 놀라운 역사를 알게 하신 거죠. 그것을 보았을 때에 욥은 욥기 42장 5절과 6절에서 이렇게 고백합니다. 주님이 어떤 분이시라는 것을 지금까지는 제가 귀로만 들었습니다. 그러나 이제는 제가 제 눈으로 주님을 뵙니다. 그러므로 저는 제 주장을 거두어드리고 티끌과 잿더미 위에 앉아서 회개합니다. 힘들고 어려운 일이 갑자기 닥쳐왔을 때에 난 하나님 앞에 의롭게 섰는데 하나님 저에게 왜 이렇게 어려운 일이 닥칩니까? 하고 자기를 변호하고 좀 안타까운 마음으로 하나님 앞에 매달렸었는데 결국 마지막에 깨닫는 것은 하나님의 놀라운 역사가 또 하나님의 능력을 깨닫게 되는 것이었습니다. 말씀을 통해서 하나님께서 만드신 아름다운 세계를 통해서 또 하나님께서 만나게 하신 옆에 있는 모든 믿음의 동역자들을 통해서 하나님의 살아계심을 그는 깨닫게 되었던 거죠. 귀로만 들었던 하나님, 이제 그가 눈으로 보고 또 마음으로 체험하는 그런 놀라운 역사를 경험하게 된 겁니다. 우리도 마찬가지입니다. 우리 눈앞에 있는 것들, 우리에게 주어진 것들뿐만 아니라 그 안에 담겨진 하나님의 뜻을 알기 위해서 우리의 시야를 넓힐 필요가 있죠. 시인은 또한 자신을 주님의 종이라고 반복해서 부르면서 하나님께 자신의 모든 것들을 맡깁니다. 우리가 생각하는 그런 종의 개념이 아닌 양자로 삼아서 모든 권한을 다 줄 수 있는 그러한 존재인 거지요. 책임져 주는 겁니다. 먹고 자고 또 거기에 더한다면 일할 수 있는 기쁨도 주는 존재. 시인은 하나님을 그렇게 자신의 주인 또 아버지라고 표현할 수도 있겠죠. 그렇게 믿고 하나님을 따라가려고 합니다. 그런 교만한 자들에게 박해를 당하고 있지만 끝까지 하나님의 말씀을 붙들고 자신의 자리를 지키면서 하나님의 말씀, 그 계명, 그 율법을 금보다 순금보다 더 사랑한다라고 고백합니다. 물론 세상의 어려움들을 견뎌낸다라고 하는 것이 생각처럼 쉽지만은 않아요. 하지만 시인은 분명한 믿음이 있었기 때문에, 또 하나님을 직접 체험했기 때문에, 하나님이 자신을 사랑하신다라고 하는 것, 하나님이 자신을 사랑하셔서 지키시고 돌보아 주신다라고 하는 것을 믿었기 때문에 그는 힘들고 어려운 상황들을 이겨낼 수 있습니다.
그런 과정 가운데 시인은 하나님께 보증해달라고 해요. 제가 믿을 수 있는 확실한 증거를 제가 알 수 있도록 해달라고 이야기합니다. 시인이 너무 견디기 어려워서 하나님께 보증을 요청할 정도라면 시인이 처한 상황이 얼마나 힘든지를 알 수 있을 거예요. 시인을 힘들게 하는 그 악인들의 횡포가 얼마나 큰지 우리는 짐작해 볼 수 있을 겁니다. 하지만 그러한 상황 가운데서 시인은 원망하거나 낙심하지 않고 절망하지 않고 꿋꿋이 하나님의 말씀을 붙잡고 나아갑니다. 분명한 것은 언젠가 하나님이 계획하신 그때에 하나님의 아름다운 뜻이 이루어질 것을 그는 믿었기 때문입니다. 비록 우리의 눈앞의 현실이 말씀대로 살아가기 힘들게 만든다 하더라도 우리는 살아계신 하나님, 우리를 사랑하시는 하나님, 우리를 사랑하셔서 지키시고 돌보시는 하나님의 말씀을 따르며 살아가야 합니다. 하나님께서 허락해 주신 오늘 하루를 살아갈 때에 우리의 삶의 상황과 형편이 어떠하든지 하나님께서 언제나 우리와 함께하고 계심을 믿으며 그 하나님을 의지하여 승리하는 꿈이래 모든 분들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부탁드립니다. 기도하겠습니다.